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2025년에 70년생 개띠 1년 운 총운을 한번 봐봅시다. 일단 기본적으로 70년생 경술생이 이제 올해는 그거야. 우리가 이제 캄캄한 그 동굴 속에서 밝은 태양이 비치는 밝은 세상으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일단 그 힘든 시기는 잘 보냈어. 그거는 칭찬해 주고 싶어, 일단은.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뭐냐면 의욕이 이제 막 충만하는 거야. 이제 이제 내가 자유를 찾았어. 나한테 좋은 일만 있을까. 이 의욕이 충만하다 보니까 열정이 넘치지. 이 열정이 넘칠 때는 사람이 뭐든지 좀 이렇게 열정이 하여튼 도를 넘을 때는 조금씩 조금씩 그 뒤에 아무것도 아닌 것 때문에 실수를 하고 그 실수 때문에 뭔가 큰 걸 놓칠 수 있고 그런 것이 있으니까 올해가 바로 그런 해다 이거지. 그리고 올해는 이제 그 역마살이라는 거 있죠. 역마살이라는 건 이제 한마디로 이렇게 하면 돼. 응댕이 붙일 새가 없이 돌아다닌다. 여기저기. 해서 막 바쁜 거야. 그리고 어떤 일이든지 이러다 보면 60%의 성공률이 있다. 그래서 조금 더 찬찬하게 따지면 그 성공한다 해서 다 이제 내가 뭐 이게 이득이 큰 건 아니잖아. 성공하는 게 얼굴로 성공할 수 있고 실질적인 소득으로 성공할 수 있잖아. 근데 얼굴은 성공을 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실질적인 소득으로는 자, 뭐 성공이라고까지는 조금 그렇다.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다. 올해는 바로 그런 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니까 요럴 때는 이제 자기 분수에서 조금 이렇게 넘치게 욕심 부리는 건 괜찮은데 너무 넘치게 욕심 부리면 안 된다. 요거 그럼 좋은 운이 날아갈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돈 얘기를 해봅시다. 돈 얘기. 우리는 이제 원하는 어떤 것이 있으면은 그 자본은 마련할 수 있어. 물론 이제 대출이겠지만은 그래도 뭐 대출이라도 받을 수 있는 것도 운이 좋아야 받는 거지 운 나쁘면 못 받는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걱정스러운 것은 yes, no. 이건 무조건 돼. 이건 무조건 안 돼. 근데 있지, 무조건 된다는 그 기대 심리가 너무 크다 보면 혹시나 만에 하나 안 됐을 적에 내가 빠져나갈 구멍이, 요게 이제 우리가 테러거든, 비상구고, 요거에 대한 준비가 부족하지 않을까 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이제 돈 문제에 대해서. 그래서 요것이 걱정이 되긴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내 주위에 있는 여러 사람 한테 눈밖에, 의외로 눈밖에 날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 안 나게끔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런 거 이제 옛날에 이제 과거 시험을 볼 적에 과거 시험을 이제 잘 보면 머리에 어사와 꽁꼬 내 고향에 아주 금의 환향을 하지요. 요런 운이 조금 있는데, 이때가 이제 뭐냐면 한 가지, 요즘 말로 말하면 스폰서. 어? 스폰서를 만약 당신이 구하고 싶다면 스폰서가 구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옛날에 과거급제 봐. 그 지역에 뭐 원님이다 뭐다 뭐다 다 그 스폰서 되는 거거든. 그런 좋은 운이 있다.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인연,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따져보면은, 이거네. 우리가 옛날에 그 이제 천리말이라는 거 있죠. 천리를 달리는 말. 우리가 천리라는 게 굉장히 멉니다. 우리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진주라 천리길을. 그럼 여기서 진주가 어마어마하게 먼 거예요. 우리가. 그러면은 굉장히 밤낮 없이 부지런히 이제 댕기는 건데, 이럴 때 나보다 웃사람 한테 잘 보여야 되고, 그러려면 잘 모셔야 되죠. 그러니까 상사 잘 모셔라. 그리고 혹시 이제 자본주 스폰서가 있으면 스폰서 또 받들어서 모셔라. 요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그거 좀 하고, 단지 이제 진정성 있게 성의 있게 요렇게 이제 그 조금 저는 가시가 지가 필요하니까 저래 나중에 돌아서려면 이런 거 절대 안 보이도록 노력을 하세요. 자, 변함없이 아주 난 변치 않는 사람이야, 요런 거를 자기 그 상사나 스폰서나 이런 사람한테 보여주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냥 얻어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뭐 전체적인 또 얘기 필요하죠. 올해는 일단 마음 자세가 자세하고 아주 그 좀 이렇게 철저한 그런 마음 자세로 모든 걸 해야 돼. 어영부영 뭐 이렇게 대충대충 이러면은 빵꾸 납니다. 응?
또 그리고 올해는 특히 이제 조심할 건 혼자서 무엇을 하려고 들지 말아라. 절대적으로 올해는 당신 옆에 당신과 같이 똑같은 생각으로 당신과 같이 가는 협조자, 동료, 동반자 이거 필요합니다. 응? 당신 혼자 뭐 독고다이라 그러나? 그렇게 해서 이루어질 일이 없어요. 반드시 당신하고 같이 갈 사람이 있어야 된다. 요거 이제 구해야 되고, 또 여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그 서유기에 나오는 손오공의 구름 타는 재주, 어? 이것을 당신이 할 수 있는 한 그 재주를 연구를 하든지 뭘 하든지 어찌됐든 그 재주를 필요로 한다. 뭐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됩니다. 응? 그리고 올해 이제 기를 좀 받아야 되겠죠. 우리가 기를 받는 것은 꽃으로 말하면 붉은 장미를 당신 뭐 집에 거실이라든가 뭐 사무실의 책상이라든가 붉은 장미를 좀 장식을 하세요. 돈이 비싸서 못 사면 좋아라도 꼭 해서 에너지를 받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제 보석은 우리가 이제 만호라는 보석이 있어요. 그걸로 반지가 아니고 팔찌를 꼭 해야 돼요. 우리가 이제 기를 받을 때 반지에서 받는 기가 있고 팔찌에서 받는 기가 이 목걸이에서 받는 기가 있는데 팔찌를 꼭 이렇게 해서 했으면 좋겠어. 그리고 하나 더 말한다면 액세서리 있죠. 액세서리를 물고기 액세서리. 응? 물고기가 재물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뭐 보통 때도 뭐 다 필요한데 물고기 액세서리를 뭐 자동차 키도 좋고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액세서리를 몸에 지지도록 하세요. 그게 다 에너지를 나한테 받는 거거든. 아셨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제 말씀을 드린다면 저기 저 남쪽에 저 뭐야 한라산인가 제주도에 거기 등반 한번 하세요. 일 삼아서. 아직 뭐 젊은 나이니까 70년생이니까 아직 쌩쌩하죠. 응? 그렇죠. 뭐 그러니까 그런데 등반을 할 때 혼자 가지 마시고 꼭 3명이 가세요. 3명. 이 3이라는 숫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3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이제 삼재라고 그랬는데 이걸 갖다 어떻게 하면 천, 지, 인.
하늘 있고 땅 있고 사람 있으면 이 세상이 돌아가는 겁니다. 한라산에 3인이 모아갖고 한번 등반을 하면 그것이 1년 내내 당신의 길을 줄 수 있는 겁니다. <laughs> 자, 이제 뭐 요렇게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또 2025년 전반적인 걸 도장점으로 한번 확인을 또 한번 해봅시다. 도장점에서 어떤 얘기를 하시나 어디 봅시다. 어디 한번 봅시다. 우리 도장점에서 어디, 아유, 이놈의 코끼리가 무겁기도 하구나. 어디 봅시다. 자, 70년생. 70년생이 도장점에서는 어떤 점괘가 나오느냐? 어휴, 이게 뭔지 아냐? 재밌는 자가 나왔네. 에이! 자, 용진자입니다. 자, 우리가 음력으로 3월달을 용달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춘삼월에 만화방창 꽃 피고 새 울고 세상이 들썩들썩들썩 하지요. 아주 기운이 일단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거, 여기서 한번 어디 봅시다. 이건 뭔자뇨? 뭔장고? 어휴, 이것은 우리가 이제 복숭아 나무 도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제 절에서 구병시식이라고 해갖고 이제 환자가 있을 적에 그 복숭아 나무 가지를 갖고 환자의 몸을 다 쓸고 때리고 이렇게 합니다. 그 잡귀 물리치는 겁니다. 그래서 복숭아 나무 도, 이것은 잡귀를 물러가라. 잡귀에는 뭐 객귀, 뭐 전사귀, 또 뭐 그 원한귀, 별것들이 다 많습니다. 그거 다 물리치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어디 이번에는 여기서 하나 뽑아 봅시다. 이것은 오이? 오이? 대체적으로 좋구만. 자, 이. 자, 이것은 갑자입니다. 우리가 갑을 병정할 때 제일 선두주자로 나오는 갑자, 대장의 글자입니다. 좋네. 이거 좋은 것은 우리가 또 가슴속에 꾹꾹 심어갖고 1년 내내 우리가 또 갖고서 덕을 봐야 되겠죠. 자, 그것을 우리 육중한 이 코끼리의 몸으로 한번 눌러봅시다. 자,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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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샤. 자, 올 한 해 나쁜 거 다 물리치셔 주시고 지금 나온 것 같이 좋은 일은 다 이루어지게 좀 해 주십사 하고 했습니다. 어이, 코끼리 상자입니다 이것이. 자, 우리 좋은 거 많이 받아갖고 좋은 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저도 같이 동참을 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